축하하러 올 것이랍니다.
너도 봤듯이 괴이한 마도가 침입하여 내 수하의 천병들도 수하인마에 빠졌다.
조심해. 섬에서 이상한 힘의 파동이 느껴져.
이 마도병사들은 결기를 통해 온 것 같군. 내가 한번 조사해 보도록 하지.
스승님께서 연회에 참여하라고 명하셨는데 이보게, 무슨 일이 생긴 건가?
나 양전이 있는 한 요마들은 절대 날뛰지 못할 것이다.
이 검은 이미 이곳에서 오랫동안 잠들어 있었고 아직 아무도 이 검의 인정을 받지 못했습니다. 당신이 해보는 게 어때요?
요마를 없애는 건 내가 당연히 해야 할 일이다.
영보천종께서는 신통력이 광대하시니 반드시 마도를 막으실 수 있으실 거야.
천지 만물은 도법에 따라 움직인다.
이 검진을 지킨 지도 벌써 수천 년인데 오늘 진을 열게 될 줄은 몰랐군.
각성 버튼을 클릭하면 변신하여 강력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.
이 검진을 지킨 지도 벌써 수천 년인데 오늘 진을 열게 될 줄은 몰랐군.
천지에 곧 대격변이 도래할 것이다.
시간이 없으니 어서 여기를 떠나거라.
위험했어. 겨우 도망쳐 나왔군.
유명의 심장을 얻은 자는 명계의 힘을 얻게 된다고 하더군.
<laughs> 그 강자란 늙은이가 보냈어?